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2024년도 제3회, 그죠? 2024년 11월 2일 날 시행했던 문제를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번, 위험물의 품명을 적어라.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알코올류 다음에 알코올류에 해당이 되는 것은 뭡니까? 메틸알코올, 에틸알코올, 프로필알코올, 변성알코올. 그 밑에 해당이 되는 것은 우리가 부틸, 그 밑에는 제4류 위험물에 보면 터기랄, 터기랄, 2, 3, 4동, 2, 3, 4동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것은 우리가 비수, 여기에서도 우리가 비수, 여기에서도 우리가 비수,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부틸 알코올이다라고 하면, 그죠? 부틸 알코올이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것은 어디에 해당이 되는가? 요 알코올류가 여기에 나와 있죠. 그죠? 알코올류는 탄소가 1개, 탄소가 2개, 탄소가 3개, 프로필 알코올까지는 알코올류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T 부틸 알코올, T라고 하면 우리가 tertiary 부틸 알코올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 tertiary 부틸 알코올이라고 하면 우리가 알코올류 다음에 여기에 메틸, 에틸, 프로필, 그 다음에 부틸 알코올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이 된다. 이 석유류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품명이라고 하면 제2석유류. 그래서 갈로 1번의 해답은 제2석유류. 자, 이게 N 부틸 알코올이다라고 나와 있는 것도 normal 부틸 알코올에 대한 개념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메틸 알코올, 에틸 알코올, 프로필 알코올, C4 부틸 알코올은 제2석유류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품명은 제2석유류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아이소프로필 알코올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아이소프로필 알코올. 여기에서는 탄소가 1개, 2개, 3개. 그러니까 프로필이니까 iso다라고 하는 말이 주어져 있지만 이 iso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성질체에 대한 개념이 되기 때문에 아이소프로필 알코올, 이것은 우리가 알코올류에 해당이 되는 것이다. 알코올류. 그렇죠? 알코올류에 해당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아이소부틸 알코올이다라고 하는 말이 나와 있는데 이 부틸 알코올은 전부 제2석유류에 대한 내용이죠. 제2석유류. 그죠? 제2석유류에 대한 내용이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파놀이라고 되어 있는데 프로파놀, 1프로파놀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가 하면 이것은 우리가 알코올류에 해당이 되는 것이다. 알코올류. 그렇죠? 알코올류에 해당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정리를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석유류, 이석유류, 알코올류, 이석유류, 알코올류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결론적으로 메틸알코올, 에틸알코올, 프로필알코올, 그 다음 부틸알코올. 메틸, 에틸, 프로필은 우리가 알코올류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부틸알코올은 제2석유류에 해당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매끄럽게 해결을 하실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속 나트륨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금속 나트륨은 Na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나트륨과 물의 반응식을 적어라. 나트륨은 제3류 위험물 중에서 금수성 물질, 자연 발화성 물질에 해당이 되는 것이다. 나트륨, 그죠? 나트륨 이거하고 H2하고 이렇게 반응을 일으키게 되면 NaOH 이렇게 나옵니까? 더하기 수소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왼쪽에 산소가 한 개, 수소가 두 개, 여기는 세 개 있으니까 이걸 2분의 1. 그래서 반응식을 적어라. 양변에다가 2를 다 곱합니다. 양변에다가 2를 곱한다. 2를 곱하는 이유는 간단한 정수로 나타내기 위해서 2를 곱한다. 그래서 2Na, 2H2O, 2NaOH 더하기 H2 이렇게 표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1번에 해답이 되는 것은 답은 요게 1번이 해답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한 것이죠. 지정수량을 적어라. 자, 앞부분에서 제3류 위험물 해보았습니까? 그죠? 제3류 위험물. 제3류 위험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표기를 할 수가 있는가? 금수자라고 여겨 알아주지도 않으니까 칼날과 같은 황린을 들고 달려든다. 황린을 들고 달려든다. 알킬 알루미늄, 알킬 리튬, 그 다음에 알칼리 금속, 알칼리 토금속, 그 다음에 유기금속 화합물. 자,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우리가 자른다. 그죠? 이렇게 자른다. 자, 요것은 지정수량이 10kg, 10kg. 요거는 우리가 20kg, 요거는 우리가 50kg. 나머지 해당이 되는 것은 300kg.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트륨은 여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지정수량은 10kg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보호액 두 가지를 쓰라. 칼륨과 나트륨은, 그죠? 칼륨과 나트륨은 우리가 보호액은 뭐 어떠한 것이 있는가 하면 등유, 그죠? 등유, 그 다음에 경유, 그 다음에 유동 파라핀, 유동 파라핀. 이 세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두 가지만 선택해서 쓰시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의 위험물 중에서 분해 및 물과의 반응에서 산소를 발생시키는 물질 한 가지를 선택하여 적어라. 분해해서도 산소가 나오고 물과 반응에서도 산소가 나오고, 이것은 뭡니까? 인류 위험물 중에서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 이게 답이죠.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 그렇죠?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이라고 하면 3번에 해당 사항이 있는 것은 답은 요게 과산화칼륨, 질산칼륨 아니죠. 염소산칼륨 아닙니다. 아이오딘산칼륨 아닙니다. 과산화칼륨은 K2O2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K2O2라고 하는 물질은 분해하게 되면, 그죠? 분해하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분해가 되는가? K2O가 됩니다. K2O 더하기 O2가 됩니다. O2. K가 2개, 2개, 2개. 요게 2분의 1 이렇게 되어야 되겠죠. 그죠? 화학식을 적으라고 하면 양변에다가 곱하기 2 해서 적어내시면 되겠지만 분해하게 되면 이렇게 산소기체가 발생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K2O2에다가 여기다가 H2O를 결합을 시키게 되니까 KOH가 나오고 더하기 O2가 나온다. 그래서 K가 2개가 되기 때문에 앞에다가 2, 수소가 2개, 산소는 여기 3개, 여기는 4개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2분의 1. 그렇죠? 양변에 2를 곱해서 나타내시면 되겠죠. 2를 곱해서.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해도 산소가 나온다. 자, 요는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 하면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 더하기, 그죠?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 더하기. 물하고 결합하게 되면 O2가 나온다. 산하고 결합하게 되면 H2O2가 나온다. 여기서 산이라고 하면 수용액에서 산성을 띠고 있는 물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인류 위험물들은 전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분해되어서 산소기체를 발생하고 있는 물질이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정리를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탄화알루미늄과 물과 반응식을 쓰고 발생이 되는 가연성 가스 연소 반응식을 적어라. Al4C3, 그죠? H2O하고 이렇게 반응을 했다. AlOH3, 자, 더하기 CH4가 나온다. 메탄이 나온다. 4개, 알루미늄이 4개, 탄소가 3개, 3, 산소가 3, 4, 12, 12개, 12H2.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이것은 물과 반응식입니다. 이게 첫 번째 해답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가연성 기체의 연소 반응식을 적으라 메탄. 그 다음 두 번째로 해답이 되는 것은 CH4 더하기 O2, 그 다음 반응 후에 CO2 더하기 H2, 탄소가 1개, 1개, 수소가 왼쪽에 4개, 여기에 2, 산소가 오른쪽에 2개, 2개, 4개, 여기다가 2 이렇게 적어내시면 맞아떨어지는 것이죠. 이게 문제 4번에 대한 해답이 되는 것입니다. 문제 5번 위험물 안전관리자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제조소 등마다 안전관리자를 선임하여야 하는 주체는 누구인지 다음 보기에서 고르시오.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조소 등마다 안전관리자를 선임해야 하는 것은 제조소 등의 관계인입니다. 관계인. 그래서 제조소 등의 관계인, 이게 1번에 해답이 되는 것이다. 그렇죠? 안전관리자를 해임한 경우에 며칠 이내에 다시 안전관리자를 선임해야 하는지 쓰시오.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30일 이내가 되는 것이죠. 안전관리자를 퇴직한 경우에 며칠 이내에 다시 안전관리자를 선임해야 되는가? 이것도 30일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죠? 30일이다. 자, 그 다음 내용을 보면 안전관리자를 선임한 경우 선임한 날로부터 며칠 이내에 신고를 해 주어야 되는가? 14일 이내에 관할 소방서에 신고를 해 주어야 된다. 안전관리자 여행, 질병, 그 밖의 사유로 인하여 일시적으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경우에는 대리자를 지정할 수가 있다. 대리자가 안전관리자의 직무를 대행할 수 있는 기간은 30일을 초과할 수가 없다. 30일을 초과할 수가 없다. 즉 다시 말해서 30일 이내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정리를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6번. 제4류 위험물 중에서 석유류를 인화점에 따라서 구분하시오. 이것은 여러분께서 1, 2, 3, 7, 8, 9 이렇게 이야기해 드렸죠. 인화점은 자, 이렇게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맞죠? 제1석유류는 인화점이 21도씨 미만, 제2석유류는 인화점이 21도씨 이상 70도씨 미만, 21도씨 이상 70도씨 미만, 제3석유류의 인화점은 70도씨 이상 200도씨 미만, 70도씨 이상 200도씨 미만, 액체로서 도료류, 그 밖의 물품에 있어서 가연성 액체량이 도료류, 중량, 도사 이렇게 여러분께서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40중량 퍼센트 이하, 40중량 퍼센트 이하. 제4석유류는 인화점이 200도씨 이상 250도씨 미만, 200도씨 이상 250도씨 미만인 액체로서 도사 40중량 퍼센트, 40중량 퍼센트 이하인 것은 제외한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여러분께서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너무나 쉽죠, 그죠? 인화점 외우실 때.